소비를 최대한 줄이자. 매달 고정비를 줄여라. 한 달 5만원의 고정비만 줄여도 1년에 60만원을 절약된다. 책 읽는 습관을 들이자. 빌 게이츠와 워렌 버핏은 매년 50권의 책을 읽는 독서광으로 알려져 있다. 실제로 설문조사 결과 부자들은 85% 이상 매일 30분 이상씩 책을 읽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불과 2%만 읽는다. 아침형 인간이 되자. 카카오 김범수 의장님은 10년 동안 새벽 4, 6시에 기상하여 강아지와 산책을 한다. 이러한 규칙적인 아침 산책은 머리가 맑아지고 신진대사가 활발해지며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최상의 컨디션이 된다. 자신의 일을 사랑하라. 세계적인 브랜드 샤넬의 코코 샤넬은 자신의 일을 사랑하는 걸로 유명하다. 코코 샤넬은 매일 9시간씩 서서 디자인에 열중할 정도로 일을 사랑했다고 하며 그녀는 휴가라는 단어를 가장 싫어한다. 작가 존 맥스웰은 말했다. 내 일상을 바꾸기 전에는 삶을 변화시킬 수 없다. 성공의 비밀은 자기 일상에 있다. 습관은 삶의 종합이다. 그러므로 좋은 습관이 몸에 익을 때까지 우리는 반복적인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습관을 시스템처럼 만든다. 안정적인 시스템은 장기적인 목표와 원대한 꿈을 이루게 해준다. 꿈을 이루는 것에만 그치는 것이 아닌 꿈을 반복적으로 이루게 만드는 것이 안정적인 시스템이다. 성공에 연연하지 말라. 고액 연봉을 받는 사람들이 달성한 비결은 뭐였을까? 바로 성공이 아닌 성장에 포커스를 뒀다. 일을 시작하는 사람치고 사연 없는 사람이 없다. 돈을 벌고 싶어서 시작한 사람이 대부분이다. 그래서 그런지 본인의 성장보다는 돈과 성공에 집착한다. 하지만 돈과 성공은 자신이 성장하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결과물이다. 넘어질 것인가 넘어설 것인가. 좋은 습관을 만들어 장기적인 목표와 꿈을 이뤄보자.